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새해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디바의 부스터 cool time buff가 본섭에 적용됐죠. 테섭에서 이렇게만 넘어오면 소원이 없겠다고 했었는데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파라나 위도우 같은 거 견제하기 진짜 좋아졌어요. 이렇게 부스터 다 쓰고 견제 한번 한 다음에 땅에 떨어지고 거의 바로 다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이제 좀 디바가 디바다운 역할을 할 수 있게 됐달까? 벌써부터 날아다닐 생각에 두근두근하네요. <laughs> 정면 2층 호그. 둠피까지 있네. 잘못 올라와도 바로 빠질 수 있죠. 어디 갔어? 어우, 속 시원해. 아, 무리했다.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바로 부스터. 아나 개피가 아니라 반피네. 살리고. 이건 그냥 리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위도우 뭐야?
총알 하나
위도우 궁 끊었다. 메르시 부활 쓴다. 아, 예임. 너 일로와. 아, 이 호그 무슨 나만 따라다녀. 아이고. 내가 피한 거 같은데. 애쉬 물러가야겠다. 호그가 진짜 나를 엄청 견제하는데. 윈스턴은 계속 혼자 뛰네. 이건 2층 맞는 각폭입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안 맞을 것 같지만 2층 애쉬 죽었죠.
한번 싸워볼까?
메르시, 메르시.
영웅님, 일어나세요.
돼지 라인이 데려갔고. 어디 갔어? 화물 좀 밀고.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자리야 부활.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나이스 라인. 아, 자리 아깝다. 부스터 방금 썼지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뒤에 있던 메르시 컷. 다 어디 갔어? 다 잡았어? 아, 이 방벽.
영웅님, 일어나세요.
부스터 겁나 재밌네 이거. 한조 피 다는 거 봐. 저런 거 나왔다. 메르시 부활, 메르시 부활.
오, 그대의 여신님이
오, 리퍼잖아. 한번 뺐다 가야겠다. 큰일 날 뻔. 망령 빠졌다. 리퍼 무조건 죽는다. 예. 화물, 화물. 와, 디바 진짜 겁나 재밌어졌다. 부스터 cool time buff는 진짜 신의 한 수였네요.
요, 일주일 만에 하는 첫 판이었는데 팠지. 이게 확실히 궁각 볼 때마다 부스터 아끼던 게 없어지니까 각폭 날리기도 쉬워졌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1, 2층 계속 왔다 갔다 하기도 훨씬 편해졌고 이런 버프는 대환영입니다.